Hammering. 여기서 슬라이딩 한번 해줘야 돼. 안 보여줬던 슬라이딩. Fake kick. 그렇지. 반격기 예상했죠. 여기선 이렇게 해주고요. Upper. 한 번 더 누적 upper. 나오면 이거 십사도 이렇게 스, 이, 일. 좋아요. 여기서 따야지. 완전 넉넉하게 가려고. Somersault. 슬라이딩. 그렇지! 또또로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둘. 그 소리가 있어야 돼. 테트리스 소리부터 해가지고. 테트리스 소리 나는 기판이 있어요. 아, 진짜 엄청 세게 때렸다. 채팅창을 보고 있어가지고. 야, 저 공중파 적 안 나오는 거 봐. 그 이후로 철권 시장을 크지도 않아요. 비할 때 잠깐 반짝했을 법 했는데 다 망했죠. 레드 조심. 그렇지, 레드 뺐고. 왔다. 하썸 슈돌 몇 화까지 스크류 되냐고요? Upper one two 니 스핀 삼 타 일대기 아가 빅사이 한 번 더 에이 이 Payback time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신콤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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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ew combo? Variation! 와, 존나 많이 났다 진짜. 앉아. 우와. 아, 내밀었어. 좋았어. 스핀 삼 타 일대기. 야, 이거 콤보 센스 nice. 나 때는 말이요. 야, 이거 되게 쉬운 거요. 어, 좋았어. 점프. 와, 좋아요. 자, 샤, 샤이닝 나쁘다. 아, 이러면 안 맞죠? 이렇게 때린 다음에 레알 할 수 있어요. 아, 이십칠 일 생일 맞아요? 오. 반갑습니다. 잘 지내고 계시죠? 으아, 콤보! <laughs> 일단, 일단 내보게. 내보게 한 번 더. 아, 어퍼컷. 왔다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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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따세! 그라지! 요것도 클립 따야지. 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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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살 꼬드기자. Upper?
요불! 요불! 그치! <laughs> 결국 요불을 하게 돼 있어요, 요시미츠는. 거를 어퍼. 진짜 어퍼였는데 <laughs> 손에 살쪄가지고 버튼 두 개 동시에 눌렀다리. 아, 이거 칼이었네. 이타가 이렇게 parrying. 스피니타 일대기 딱 넣어주고요. 어퍼커트. Parrying! 갓 parrying! One one two 어퍼. 나락. 다이브. 어짠손. 와, 씨. <laughs> 이게 흘려지냐? 야, 이거 흘려지는 거였냐? <laughs> Oh, shit. We got the run! Quick! <laughs> 으씨, 깜짝이야.